아, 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, 뿅지입니다.
오늘 저희가 리본끈을 가져왔습니다.
뿅, 뿅, 뿅. 짠!
페이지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.
짠!
아,
짠! 이거 좋아요?
네! 춤출 때 되게 정신 없다는 사람도 있었는데.
그게 우리였잖아.
아, 있는 게 좋아요? 아, 없는 게 좋아요?
아,
아.
되게 갈리는구나.
페이지! 이거 좋아한다고 하시지 않았어요?
아, 눈 가리는 거?
오.
이런 거예요.
아, 진짜요? 아, 진짜?
와우.
잘 나와요?
오.
아닌가 본데?
오.
잘 나와요? 오, 오케이.
오케이, 그럼 또 오늘도 무대를 바로
기다리래요?
아, 오늘.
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오. <laughs>
신혜 씨, 잠시만 들어가다 나오실게요.
네? 안녕. 안녕, 안녕.
응? 왜? 선물?
어, 오늘 안경이 많구나.
맞아.
찜 언니랑 커플이야.
어때, 지적해 보여?
오, 닉! 완전 닉이야.
우리 지적인 여자잖아.
완전 닉.
나 안경,
닉 같아, 닉.
니? 아, 그래?
안경 좋아해.
저희 둘이 드림노트에서 제일 지적인 듀오거든요.
에?
<laughs> 제일 똑똑한, 그치?
오잉? 오잉?
무슨 소리야?
맞습니다. 뒤에서 일, 이 등이요?
진짜 뒤에서 일, 이 등인 것 같은데?
아니에요. 저 이래봬도 아시죠?
뭐?
그냥 컨셉일 뿐이에요.
몰라요.
컨셉.
네?
컨셉.
컨셉 너무 찰떡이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근데 우리 오늘 무대 앞에서 해야겠다. 우리 뒤에 어두운 것 같은데? 아닌가? 뒤에 괜찮아요?
어디가 좋을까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? 딱 여기?
아, 여기 앞으로 나가면 안 되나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왜 이렇게 똑같아? 손 안 돼.
오늘도 저희 높은 거 말라고
돌아보면 되지. 야, 잘 가.
애들 다 애들 다 나와줘.
긴장하지 마. 너무 잘 좋아.
너무 작아서 괜찮아. 우리 신혜 이 미터.
아, 잘 좋아. 삼 미터 저는요?
너 오 미터.
아, 오케이. 제 키는요?
됐어. 십 미터.
다이빙 하겠는데요. 다이빙하는 거 아니에요.
오늘 귀여운 컨셉.
나 오늘 나 오늘 섹시 컨셉.
아니, 나 새치만 나 새치만 공주 컨셉.
하지 마요.